오늘은 우리 집 이사하는 날이에요. 포장이사래도 할 일이 참 많거든요. 이사 전까지 버려야 할 짐들을 다 버리고 정리도 해야 해요. 이사 전날 버릴 물건은 따로 표시를 하고 물건들을 각자 제자리에 둡니다. 아이 둘은 전날 친정집에 맡겨뒀어요. 귀중품, 현금, 깨지기 쉬운 물건은 직접 챙기는 게 좋고요. 다음날 필요한 도장, 신분증, 오티피도 챙기고 이체 한도를 특히 확인해 두세요. 저는 속옷과 여성용품은 따로 한번 포장을 해뒀답니다. 종량제 봉투와 마실 물, 음료수, 종이컵도 챙겨두고요. 식사하신 후 커피랑 음료수만 따로 더 챙겼어요. 이사하기 전에 음식물 비우기, 화장실 청소는 매너니까 꼭 해주시고요. 이사가 진행되면 한 사람은 부동산 잔금 처리를 하러 가게 돼요. 부동산 잔금 처리할 때 관리비와 가스비 정산 영수증이 필요한데요. 미리 이, 삼 일 전에 이전 신청을 해야 한답니다. 아파트라면 이사 날짜를 미리 예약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사하는 집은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할 건지 미리 생각해두고 이사하시는 분들께 말씀해 주세요. 이때 잘 챙기셔야 나중에 일을 두 번 안 한답니다. 커튼 달기 못 받기도 해주시니까 커튼 부자재도 미리 챙겨두시면 좋겠죠. 이사하고 한참은 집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어요. 그래도 이곳이 이제부터 우리 가족 보금자리니까 예쁘게 꾸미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려고요. 백사 호 우리 집에 놀러오세요.